세상이 점점 개인주의 사회로 변화되고 정착되어 버린 시점에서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개인의 자유와 삶을 강조하며 일시적 착각이기는 하지만 심지어 고립을 즐기기까지 하다가 진정한 고립을 철저하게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함께하는 것이 주는 유익이 큼에도 불구하고 너무 당연하다 보니 불평이 나오기 시작했고 그 사이에 개인주의가 급물살을 타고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혼자 사는 삶에 대한 동경을 가지게 된 현대사회는 미디어를 통해 싱글 라이프가 멋져 보이는 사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누릴 수 있는데 선택적으로 누리지 않는 것과는 달리 바이러스로 인해 함께 사는 가족과 경제활동을 위한 필수적 만남을 제외하고는 자유로운 왕래도 함께하는 교제도 통제가 되어져 버린 시대를 살게 되며 이제 다시 교제가 그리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교제는 인간의 기본적인 필요이며 갈망입니다. 교제가 끊어진 삶은 차갑고 외롭고 고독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은 영적인 부분에서도 나타납니다. 바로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인간의 모습이 이와 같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불순종했을 때 그들의 반역은 육신뿐만 아니라 영혼에도 엄청난 결과를 안겨주었습니다. 하나님과 분리된 인간은 죽음이라는 엄청난 심판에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죄인되어 하나님과 분리되었던 우리로 다시 하나님과 교제하는 백성으로 나오게 하시는 통로가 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제를 통해 우리가 어떠한 은혜의 삶을 누리게 되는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주님과 교제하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믿음의 가족된 성도와의 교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주일 말씀을 통해 참된 교회의 의미를 나누어 보려 합니다. 결론적으로 주님과의 교제가 끊어진 인생은 방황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님과의 교제가 회복된 성도는 이 땅에 살아가지만 더 이상 이 땅에 속하지 않고 참된 소망을 따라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교제를 교회를 통하여 누리게 하셨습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주께서 주시는 참된 코이노니아로서의 교제, 사귐, 나눔, 참여가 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랑 공동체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